오늘 배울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부터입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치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랬습니다. 율법에 보면 살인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내 이웃에게 화를 내고 분을 바라는 것은 내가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내가 형제를 판단하고 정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내 영이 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마음을 잃어버리고 내가 높아져서 내가 모든 것을 하겠다고 하는 그런 잘못된 믿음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힌다 그랬습니다. 라가라라는 뜻은 이 어리석은 자야, 이 무식한 자야, 이 가치 없는 사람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칼과 창으로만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이 말로 사람을 죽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가 되어 보니까 어느 자식 하나도 귀하지 않은 자식이 없습니다. 조금 모자라는 자식은 더 마음이 가고 더 애착이 갑니다. 그렇듯이 우리를 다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시는 거예요. 그런데 좀 부족하고 연약한 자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그를 미워하거나 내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죄가 많은 자에게 은혜를 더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감히 하나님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를 가치 없는 사람이라고 판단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위해서 일하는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믿고 그를 더 사랑하고 섬겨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형제 간에 서로 우애 있고 사랑하는 것을 보면 부모의 마음이 더 기쁘고 더 즐겁습니다. 그렇듯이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이 지옥이라는 것이 흰놈의 골짜기고 오만, 교만 이런 뜻이에요. 불은 열병을 앓다, 시험하다 이런 뜻이에요. 지옥불에 던진다라는 것은 내가 교만해졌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내치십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평안이 없어지고 내 마음에 천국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나는 못합니다. 다 하나님이 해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때에는 내 마음에 천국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내 형제를 미워하고 내 형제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이럴 때에는 내 마음속에 지옥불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가 교만해지고 오만해져서 하나님께 시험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고난이 따라옵니다. 그것이 바로 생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 전에 먼저 내 형제를 돌아보고 내 마음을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말로 형제를 찌르고 죽이고 괴롭혔다면 먼저 그 형제에게 잘못을 빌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 화목하고라는 뜻이 철저하게 변화시키다, 철저하게 알다, 정확하게 조사하다라는 뜻이에요.
나 때문에 저 형제가 괴로움을 겪었다면 내가 철저하게 조사해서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형제에게 가서 내 잘못을 사과하고 죄를 용서받아야만이 하나님께도 내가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나의 제사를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내 마음에 천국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 너를 송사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송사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관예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그랬습니다. 내가 미워하고 말로 정죄하고 이랬다면 나는 지옥불에 들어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내 옆에 있을 때 빨리 사과하라는 거예요. 만일에 그가 내 옆에 없으면 용서받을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이 자기 마음에다가 나를 가둡니다. 그리고 나를 욕하고 그 나쁜 사람 이렇게 매일 원망하게 되고 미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소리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빨리 사화해서 용서받고 또 용서하고 이렇게 되어야만이 내가 내 마음의 옥에도 갇히지 않고 다른 사람의 옥에도 내가 나쁜 이미지로 갇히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 진실로 내가 이르노니 네가 홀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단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그 홀이라는 것이 고드란트예요. 그게 뭐냐면 사분의 일이라는 거예요. 내가 완전히 납작하게 엎드려져서 하나님께도 항복하고 형제에게도 항복을 했을 때에 내가 갚아지는 거예요. 그래야만 내 마음의 옥에서도 나오고 상대방의 옥에서도 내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 마음속에서 나쁜 뿌리가 막 자라나서 나쁜 열매를 맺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이 다 용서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도 다 내어드리고 내 옆에 있는 형제에게도 다 남김없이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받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서로 오해하는 부분들은 서로 풀고 잘못된 부분은 잘못했다고 회개하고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서로 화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제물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의 천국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